안녕하세요, BJ씨바입니다. 오늘 북위례 a1-5 공공분양에 대해서 이제 촬영을 왔어요. 여기 스타필드 보이시죠? 스타필드가 보이고 조금만 걸어가시면 하남시 위례 도서관입니다. 하남시 위례 도서관이고요. 저쪽은 하남시네요. 길 건너서는 하남시, 이쪽은 송파구. 위례 택지죠. 용적률은 213%고요. 총 세대수가 1282세대래요. 그 다음에 아파트가 18개 동, 지하 2층, 지상 25층. 그 다음에 662, 138, 72, 148, 75가 223, 802, 332, 84가 396. 우선 위례 도서관이요. 잘 짓고, 위례 도서관 엄청 짓고 있네요. 이거는 A1-5랑 거의 비슷한 시기에 오픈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. 개천이 보이죠? 옆에는 우미린 뭐야? 그 민간 분양은 우미린 시리빌이 보이는데 우미린 시리빌도 많이 지어놨네요.
괜찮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쪽에서 오히려 더 여지가 많지.
개천이 보이는데 이렇게 비가 많이 왔는데도 뭐 흐르는 양은 적네요.
열병합 발전소도 보이고요. 발전소는 아니고 지역난방공사죠. 지금은 이 길을 못 지나가게 지금 다 막아놨어요. 다 막아놔서 넘어가야 됩니다. 존니 위험하네. 단지가 공공분양 치고는 엄청 크죠? 아마 공공분양 단지 중에서 이렇게 규모가 있는 건 거의 이 단지가 최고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. 엄청나게 크죠? 지금 끝까지 다 올라가긴 했어요. 올라갔으니까 올 연말에는 충분히 분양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고요. 그러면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찍기 전에 여기 주변 한번 비춰드렸고요. 자, 안으로 들어가서 찍겠습니다.